막벨라 굴, 사라가 잠든 그곳에서 족장은 영원한 안식에 들어갔다. 운명의 예언. 리브가의 태중에서 시작된 전쟁. 이삭의 아내 리브가의 몸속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었다. 두 생명이 어머니의 자궁 안에서 격렬하게 몸부림쳤다. 마치 세상에 나오기도 전부터 서로의 운명을 두고 다투는 것처럼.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까? 리브가의 절망적인 부르짖음이 하늘에 닿았을 때 여호와의 음성이 천둥처럼 울려 퍼졌다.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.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뉘리라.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. 운명은 이미 정해진 것이었다. 태어나기도 전에 역사는 그 방향을 틀고 있었다. 붉은 사냥꾼과 조용한 책략가, 에서와 야곱, 두 세계의 충돌. 에서.